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세상을 위한 평화의 메시지. 평화를 빕니다. 임파우스티나 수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한들 한들 코스모스가 춤을 추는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연으로 나가 창조주 하느님을 만날 것을 요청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도 나는 자연의 색깔을 보며 창조주 하느님을 찬미하라고 너희를 부른다. 하느님께서는 가장 작은 꽃을 통해서도 당신의 아름다움과 너희를 창조하신 그 사랑의 깊이에 대해 말씀해 주신다. 어린 자녀들아, 샘에서 솟는 맑은 물처럼 너희 마음에 기도가 흘러넘치게 하여라. 저 밀밭을 보면서 너희가 모든 피조물에 대한 하느님의 자비를 깨닫게 되기를 바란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에 대해 다시 새롭게 감사 기도를 드려라. 나의 부름에 응답해 주어 고맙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 은총의 시기에 나는 개인적인 기도를 통해 하느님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라고 너희를 부른다. 쉬는 시간을 잘 활용해서 너희 영혼과 눈이 하느님 안에서 쉬게 하여라. 자연에서 평화를 찾아라. 그러면 창조주 하느님을 발견하게 되고 모든 피조물에 대해 그분께 감사를 드릴 수 있을 것이다. 그때 너희는 마음속에 기쁨을 찾게 될 것이다. 나의 부름에 응답해 주어 고맙다. 한 처음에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세상이 하느님의 말씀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것은 세상 만물이 무에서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창조주께서 원하시고 그분의 고귀한 뜻에 따라 창조되었음을 뜻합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 매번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물론 창세기는 역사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들에게 구전으로 들려주고 전해준 이야기를 나중에 바빌론 유대기를 마치면서 정리한 이야기 형식의 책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나오는 천지창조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함께 읽으면 도움이 됩니다.
나는 알기 위해서 믿는다. 그리고 나는 믿기 위해서 이해한다. 교부 아구스티노 성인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앙과 이성의 관계를 제일 잘 설명해주는 책이 있습니다. 어, 나는 너무 이성적이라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 믿음이 쉽게 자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천구백구십팔 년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께서 쓰신 Fides et Ratio, 신앙과 이성이라는 유명한 회책을 읽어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하느님의 인류에 대한 최초의 자기계시를 발견하고 있는 창세기는 하느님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라는 구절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하늘과 바다, 그리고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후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인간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느님의 창조 계획 전개에 동참하도록 부름을 받은 아담과 하와의 소명은 그들로 하여금 다른 모든 피조물들로부터 인간 존재를 구별해, 구별 지어주는 은혜와 역량을 활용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동시에 그들의 소명은 인류와 다른 피조물 사이에 확고한 관계를 설정하여 주었습니다. 하느님을 닮은 모습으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는 온 땅을 지혜와 사랑으로 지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일찍이 하느님을 천주님이라 불렀습니다. 하늘님, 천주님, 그 말 자체가 하늘의 주인이신 분을 뜻합니다. 땅을 일구어 농사를 짓는 농부처럼 땅과 가까이 사는 사람들은 세상 만물의 창조주가 계심을 체험합니다. 지금 하느님 자리에 돈을 넣고 유전자 복제와 변형은 물론 시험관에서 체외 수정으로 사람이 사람을 감히 만드는 지금 천지 창조주이신 하느님을 믿고 고백하는 참 신앙인이 가장 필요한 때입니다. 천지창조는 우리 신앙의 반석을 세워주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 창조주와 창조물의 관계를 제자리에 두어야 우리가 구원 사업을 이해하고 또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 곳곳에서 과학자와 기후 전문가들 그리고 환경운동가들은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탄소 중립과 생태적 공존이 가능하게 하는 생활 습관을 가질 것을 지금 인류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들과 신앙인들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이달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와 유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 참석에 앞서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류가, 인류와 기후위기가 지금 축구 경기를 하고 있다고 볼 때 지금 인류 공동체는 기후위기에 일 대 오로 전반전을 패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후반전이, 후반전이 남아있고 우리에게 그 결과가 달려있습니다. 경기를 뒤집을 능력이 있지만 아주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기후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않는다면 지금의 문명도 우리의 세계도 뒷걸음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노력으로 지구를 살릴 수 있다고 호소하며 시민의식과 주인의식을 되찾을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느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주인임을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피조물 안에서 자신들의 책임을 자각하고 자연과 창조주에 대한 의무가 신앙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자각합니다. 우리는 선택사항이 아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생태학적 의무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지구는 지금 쓰레기로 온통 뒤덮인 채 쓰레기 동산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버린 수많은 쓰레기 중에서 가장 하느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쓰레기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 분에 일곱 명씩 사망하는데 영양실조로 일 분에 열한 명이 숨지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인구 열 명 중 한 명이 기아에 속합니다. 코로나십구와 기후위기로 기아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다가 식량 가격까지 들썩이면서 굶주림에 시달리는 인구가 팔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우리가 생각 없이 버리는 음식은 쓰레기가 되지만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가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버린 쓰레기 더미에서라도 음식을 찾고 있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에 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중에서 가장 많은 양이 음식 쓰레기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밥과 국은 기본으로 여러 가지 반찬을 함께 먹는 우리나라 식문화는 세계적으로도 음식물 쓰레기 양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놀랍게도 식당과 학교 급식소나 병원이 아닌 가정에서 버리는 음식 쓰레기 양이 제일 많습니다. 각 가정에서 버리는 음식 쓰레기는 전체 음식 쓰레기 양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매년 우리가 요리한 음식의 사분의 일을 음식 쓰레기로 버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하는 음식 쓰레기 하루, 하루 양이 일만 사천여 톤으로 이는 북한 인구의 절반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이렇게 버리는 음식으로 연간 이십조 원 이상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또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매년 팔천억 원이 들어갑니다. 처리장에 들어온 음식물 쓰레기는 그 중에서 찌꺼기는 대부분 퇴비로 만들어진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 처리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기계는 물론 사람이 우선 비닐, 나무젓가락, 철, 병조각 등 이물질을 샅샅이 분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기를 뺀 후 톱밥을 섞어서 탈수, 이백 도에 건조해서 발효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음식물 쓰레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은폐수는 그중 일부만, 약 십삼 퍼센트 정도만 바이오 가스로 재활용됩니다. 나머지 음식물 쓰레기에서 발생한 물은, 그 썩은 물은 하천으로 내려갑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 배출부터 수집, 운반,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및 악취와 침출수로 인해 토양 및 수질 오염은 물론 악취와 벌레들로 음식물 처리시설 근처 지역에 있는 주민들의 고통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미받으소서 여정을 시작하며 제일 먼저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을 줄여야 합니다. 이번 달 실천사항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남은 음식은 버리지 않고 단식하는 마음으로 먹기. 그리고 이웃과 나누기. 꼭 기억합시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먹다가 버린 음식 쓰레기는 가난한 이의 상에서 내가 빼앗은 음식이다. 오늘 하루 남한 인구가 버린 음식, 음식량은 북한 인구의 절반을 배부르게 먹일 수 있는 양입니다.
저도 학교 급식 때 콩나물밥이 먹기 싫어서 먹는 척만 하고 잔반통에 그대로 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멀쩡한 음식을 버리고 나서 맛있는 간식과 야식을 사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laughs> 학생들도 학교에서 그리고 또 직장에서 급식을 먹을 때는 먹을 만큼만 담아서 깨끗이 깨끗이 먹도록 합시다. 노력합시다. 또 이틀 전에 나물국을 끓였는데 상하지는 않았지만 가족들이 더 이상 먹기 싫어해서 이제 아, 이제 버려야겠다 싶으면 단식하는 날에 희생하는 마음으로 나물국에 밥을 말아서 드십시오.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버리고 나서 비싼 빵을 사서 단식을 하는 것보다 밥과 나물국으로 단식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단식입니다. 어, 성모님의 요청대로 나 자신과 세상의 회개를 위해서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빵 또는 밥으로 단식을 하는 사람들에게 김치 하나만 있어도 정말 단식이 꿀맛이라는 것을 체험하셨을 것입니다. <laughs> 아니, 김치 국물만 있어도 정말 단식이 덜 힘듭니다. 요즘 비만 청소년들이 자꾸 늘어나는데요. 폭식과 육식, 잦은 먹방 시청으로, 시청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먹을 것을 찾고 위를 늘려서 음식의 노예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위를 늘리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일입니다. 지금은 위를 줄여야 할 때입니다. 잦은 기후재난으로 식량난이 오게 되면 우리는 가진 것을 서로 나누어 먹고 소식하고 단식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단식에 관해서 더 궁금하신 분은 제 영상 성모님께서 요청하시는 단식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겨울에는 따끈따끈한 호박죽이 생각나시죠? 호박죽을 끓였는데 우리 식구들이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다 싶으시면 주변에 호박죽 한 그릇씩 나누어 드리십시오. 아랫집에 혼자 사는 할머니께 따뜻한 호박죽 한 그릇 가져다 드리십시오. 아이들에게 심부름을 시켜서 함께 나누는 아름다움을 받는 것보다 더 큰 그 주는 기쁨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두 번째 실천사항, 냉장고 청소하기, 냉장고에 있는 음식으로 요리하기. 아, 배달 음식을 시켜서 먹기 전에, 어, 장을 보기 전에 냉장고에 있는 음식으로 요리를 해서 드십시오. 여러 가지 나물 반찬이 있으면은 오늘 양푼이 비빔밥 한 그릇 드시고요. 조금씩 남은 채소가 있으면은 야채 볶음밥이나 카레라이스 하시면 되고, 또 아이들에게도 고기가 없, 없어도 상추에다가 쌈장만 있어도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양육시켜 주십시오. 교황님께서는 회칙 찬미받으소서 제육 장에 생태교육과 영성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가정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자녀들에게 밥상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가정에서 받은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과 절제와 검소한 삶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도 어, 식품 소비기한이라는 게 있어서 그것을 참고하셔서 음식이 상하지 않았으면 드실 수 있습니다. 버리지 마시고 네, 네, 드시고요. 세 번째 실천사항입니다. 식사 후 기도 바치기. 위령성월입니다. 한국 천주교에서는 아주 아름다운 식사 후 기도가 있습니다. 이 기도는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매일 바칠 수 있는 가장 짧은 연도입니다. 연옥 영혼들은 우리가 밥숟가락을 놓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과 다 함께 그리고 혼자서도 꼭 식사를 마치면서 이 기도를 드립시다. 십일월 한 달간 우리는 그리스도왕 대축일을 준비하며 전례력을 마지, 전례력의 마지막을 보내면서 사람의 아들이 올 때가 되면 이라고 시작되는 복음 말씀을 묵상합니다. 지구에 사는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 기후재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덥다고 에어컨을 쉽게 틀고 걷기 싫다고 자동차를 몰고 조금만 추우면 보일러를 틀게 되면은 지구온난화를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탄소 발생량을 절반을 줄여야 합니다. 절반으로 줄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후재난은 더 많아지고 더 심각하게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그러면 더욱 고통받게 되고 또 기후재난이 닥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준비도 없이 죽게 됩니다. 성사의 은총도 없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수많은 기후재난 피해자들의 영혼을 위해 기도드립시다. 위령 성월을 시작하면서 팔 일간 위령의 날 전대사를 매일 바쳐드립시다. 더불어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 이 세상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청합시다. 매일 오후 세 시에 예수님의 수난을 묵상하며 자비의 기도를 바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덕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 자비의 은총을 받고 있는지 지금 우리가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여러분 기도로 은총을 받은 영혼들이 하늘나라 입구에 모두 마중 나올 것입니다. 하느님은 정의로우신 창조주이시면서도 자비로우신 아버지이십니다. 이 때문에 우리 신앙인은 미래를 두려움과 불안감 없이 하느님 아버지를 믿고 그분께 희망을 두고 평화롭게 맞이합니다. 다음 달 평화의 메시지는 세상의 빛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하며 빛의 창조와 영적 전투 그리고 빛 에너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